계급사회라고 하면 대부분 인도의 카스트 제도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인도보다 덜 알려졌지만 아직도 강력하게 계급사회가 존재하는 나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겉보기엔 질서 있고 평등한 나라, 일본. 하지만 이곳엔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신분이 존재합니다. 그 이름은 부라쿠민. 에도 시대에는 에타, 히닌이라 불리던 천민 계층의 후손들이죠. 현대 일본에서는 법적으로 평등하지만 출신 지역, 족보, 심지어 성씨만으로도 그 정체가 알려지며 취업, 결혼, 승진에서 차별을 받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도 일본 기업 인사팀이 이들을 거르는 비공식 블랙리스트를 돌려봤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부라쿠민은 일본 사회에서 말 그대로 투명 인간입니다. 인도에만 카스트 제도가 있는 줄 아셨다면 절반만 맞은 이야기입니다. 네팔은 헌법상 평등을 보장하지만 실생활에선 힌두교 기반의 카스트 제도가 뿌리 깊게 남아 있습니다. 특히 가장 하층 계급인 달리트, 일명 불가촉천민이라 불리는 이들은 지금도 종교 행사, 학교, 직업 선택, 결혼에서 배제되곤 하죠. 같은 우물물도 함께 마실 수 없다는 말이 아직도 통용되는 지역도 존재합니다. 심지어 어떤 지역에선 달리트는 경찰서에 가도 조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증언도 나옵니다. 평등이라는 말이 현실이 되려면 이 사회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아프리카의 중심국 중 하나, 에티오피아. 이 나라는 팔십 개가 넘는 민족이 공존하는 다민족 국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민족이 곧 계급을 결정하는 사회에 가깝습니다. 과거에는 티그라이족이 군과 정부를 장악했고 지금은 오로모족과 아마라족 간 권력 다툼이 심각하죠. 행정, 군대, 교육, 언론 등 국가 주요 권력기관의 특정 민족이 독점하는 현상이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이런 구조는 정치 갈등을 넘어 민족 간 학살로도 이어졌고 그 피해는 늘 일반 시민들이 떠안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선 단지 당신의 민족이 어디 소속이냐로 계급이 정해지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한국은 분명 법적으로 평등한 사회입니다. 하지만 금수저, 흙수저, 스펙, 출신 학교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사회적 분위기는 계급을 떠올리게 합니다. 출발선이 다르고 그 차이를 개인의 노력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사회. 그건 계급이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특히 부동산, 교육, 연줄 문화가 얽히며 세습처럼 보이는 구조도 만들어집니다. 한국의 계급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사실 기회의 불평등이라는 형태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급 사회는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 단지 그 모습이 숨겨졌을 뿐 우리는 여전히 불평등한 출발선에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평등 사회를 원한다면 법적 평등을 넘어서 기회의 평등을 보장하는 길을 걸어야 할 때입니다. 픽인사이트였습니다.